할렐루야. 오늘 예배에 나오신 한 분 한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한 주간 동안 답십리를 떠나 있을 동안에 참 많이 뵙고 싶었고 또 이렇게 만나 뵈니 너무 반갑고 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우리 정성절 집사님 귀한 찬양, 은혜로운 찬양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엘리야란, 엘리야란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당시의 선지자는 히브리어로 나비, 예, 홀로 날아드는 나비가 아니라 나비라는, 나비라고 그렇게 불려지면서 이분들이 주로 하는 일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미래에 펼쳐질 것을 미리 예측해서 선포하는 하나님의 대언자들이 바로 선지자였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선지자라고 이야기한다면은 이사야라든지 에스겔이라든지 예레미야라든지 또 이런 선지자들이 있는데, 이런 선지자의 특징은 성경책을 기록한 선지자들입니다. 그런데 성경책에 성경책을 기록하지 않는 유명한 선지자들도 계시는데 그 가운데 한 분이 바로 엘리야, 엘리야라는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이 엘리야라는 선지자는 구약과 신약을 아우르면서 아주 활동을 많이 했던, 영향력을 많이 끼쳤던 선지자 바로 엘리야라는 선지자인데, 이 엘리야는 바로 북이스라엘 아합이라는 왕이 통치하던 시대 때 활동했던, 그리고 엘리야라고 우리가 생각한다면은 갈멜산상의 대결 승리했던 것, 이런 아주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유명한 선지자가 바로 엘리야라는 선지자, 선지자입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 바로 그 선지자 엘리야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엘리야의 선지자 이야기가 십칠 장을, 십칠 장을 출발해서 십팔 장, 십구 장까지 그렇게 본문으로 이어지는 말씀인데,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이제 오 절을 읽었습니다마는 우리 십팔, 십구 장 오 절 읽었습니다마는 오 절 말씀을 시작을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오 절을 시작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오늘 이 본문의 말씀 보니까 로뎀나무에서 누워서 자는 엘리야를 보게 되는데, 여기서 누워 잔다고 했을 때에 우리가 통상적으로 하루 일과를 무사히 잘 마치고 이제 저녁이 되니까 이제 잠자리에 드는 그런 일상적인 잠이 아닙니다. 예, 그런 잠을, 잠이 아니라 바로 본문의 앞절인 사 절을 읽어보게 되면은 이 지금 엘리야가 누워 자는 이 누워, 누워 자는 잠의 성격이라든지 내용을 볼 수가 있는데, 자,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 길쯤 가서 한 로뎀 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지금 엘리야가 누워 자는 이유, 누워 잠은 그냥 일상적인 그런 잠이 아닙니다. 죽기를 기다리는, 하나님 나를 죽여주셔서 하는 그와 같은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이제 쓰러져서 눈을 감은 그와 같은 모습인데, 당시 북이스라엘은 앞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아합, 아합이라는 왕이 통치를 했습니다. 이 아합이라는 왕은 어마어마한 권력을 국왕으로 해서 야훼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바알신을 섬기고 아세라 목상을 섬겼던 그와 같은 왕이었습니다. 그러니 야훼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들은 얼마나 무시무시한 그런 압력을 받고 억압을 받고 살았던 그와 같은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시대에 등장한 선지자가 바로 엘리야라는 선지자인데, 이 엘리야라는 선지자는 목숨을 걸고 야훼 하나님만이 참신입니다. 그 신을 지켜냈던 분이 바로 엘리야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참신을 가리기 위해서 한판 대결이 펼쳐지는데, 그 대결이 바로 갈멜 산상에서 벌어지는 대결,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대결입니다. 내용인즉 바알과 아세라란 어마어마한 우상을 섬기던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갈멜 산상에 모으고 야훼 하나님을 섬겼던 엘리야, 엘리야 한 사람이 그 갈멜 산상에서 대결을 하는 거예요. 어떤 대결을 하느냐? 제단을 만들고 제단에다가 제물을 놓고 그 제단 주변에 도랑을 파서 물을 채웁니다. 이제 물을 채워놓고 내가 믿는 신이 참신인지를 증명하는데 어떻게 증명하느냐? 이제 그 저 스스로 믿는 신을 불러서 그 신이 내려와서 제물을 태우고 제물 제단 주변에 도랑의 물을 다 태우는 신이 진짜 신이다. 이걸 대결하는 거예요. 먼저 이제 숫자가 많던 이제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섬겼던 팔백오십 명의 선지자들이 먼저 자기들이 믿는 신을 부릅니다. 아세라 신이시여, 예, 바알의 신이시여, 목청을 다해서 부릅니다. 아침부터 시작해서 계속 계속 불러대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 아세라 신과 바알 신은 꼼짝달싹도 하지 않습니다. 아니 까마귀 새끼 한 마리도 보내지 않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팔백오십 명은 이제 공, 공덕이 적어서 그런지 알고 몸에다가 칼로 자국을 내면서 피를 철철 흘리면서 바알 신이시여 아세라 신이시여 이 제물에 내려와서 제단에 내려와서 이 제물을 태우소서 고함을 고함을 지르는 거예요.
모기 새끼 한 마리 날아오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누구 차례입니까? 엘리야 차례입니다. 엘리야가 이제 외롭게 홀로였으나 엘리야가 제단 앞에 나가서 다 강하고 담대하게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어떻게 부르짖느냐? 우리 모두가 엘리야가, 엘리야가 되어서 엘리야가 부르짖던 그 부르짖음을 함께 우리가 한번 부르짖어 보겠습니다. 왕상 십팔 장 삼십칠 절인데요. 다 같이 시작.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
뭐 그렇게 복잡하지 않았습니다. 주문도 많지 많이 외우지 않았습니다. 뭐 몇 시간 동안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간단하게 여호와여 응답하소서, 여호와여 응답하소서, 여호와가 하나님이신 것을 이 백성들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단한 외침, 간단한 부르짖음이었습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늘에서 순식간에 불이 내려오는데, 불이 쏟아지는데 제단 주변에 도랑의 물을 확 핥아갔습니다. 제단에 만들어 놓았던 제물까지도 잿더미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우상 숭배했던 팔십오 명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었던 이 놀라운 갈멜산상에 팔백오십 명 대 일, 일 한 분의 승리, 대승리를 이끌었던 분이 바로 엘리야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용맹스러운 선지자 엘리야의 상황이 앞 사 절에서 보았듯이 내 생명을 거두소서, 하나님 나는 죽게, 나는 이제 죽으려고 합니다. 나는 죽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용맹스럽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냈던 엘리야의 그 용맹은 어디 가버리고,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죽고 싶어요, 생명을 거두소서, 죽여주세요. 이렇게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읍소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도대체 뭔 일이 일어났습니까? 어떻게 엘리야가 이렇게 무너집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아합 왕의 부인이 누구였습니까? 이세벨이라는 부인이었습니다. 그 이세벨이 이 당신들이 믿던 그와 같은 신을 모욕했다고 해서 엘리야를 죽이겠다, 이 말 한마디에, 이 말 한마디에 이 엘리야 그만 무너지고 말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갖고 있었지만은 외부의 자그마한 시험과 핍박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번아웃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캄캄한 어두움이 엘리야를 삼키고 말았다는 거예요.
자, 다시 엘리야를 따라가 봅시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엘리야는 하루길을 걸어갑니다. 천근만근되는 무거운 몸을 이끌고 두려움으로 비틀거리면서 도착한 곳이 어디입니까? 광야에 덤성덤성 자라고 있는 로뎀나무 아래였습니다. 이 로뎀나무는 요즘 말하면요, 아카시아 나무와 비슷한 나무입니다. 그 로뎀나무가 그늘을 만든다고 해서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저 손바닥만한 그물, 어, 그늘 아래에, 어, 그늘 아래에 파김치가 된 몸을 누입니다. 그리고 깊은 잠에 그렇게 빠집니다. 여기서 짚고 가야 할 것은 정말 하나님이 엘리야를 버렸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자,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육 절 말씀요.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곤한 잠에 빠진, 그래 쉼을 누리고 있는 엘리야를 누가 찾아왔습니까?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어떻게 찾아왔습니까? 천군 천사를 보내 찾아오십니다. 천사들이 통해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의 물을 준비하고 잠에 취한 엘리야를 깨웁니다. 엘리야야, 하나님이 너를 찾고 있다. 하나님 너를 떠나지 않고 있다. 일어나, 일어나라. 이 떡을 좀 먹어라. 이 물을 좀 마셔라. 그리고 엘리야를 상태를 좀 더 살펴봅시다. 칠 절 말씀이에요. 칠 절 말씀 시작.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두 번씩이나, 두 번씩이나. 이어지는 팔 절 상반절 말씀이에요. 상반절 말씀 시작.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에 힘을 내자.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의 힘을 의지하여
저는 이 말씀을 받는 순간에 박수갈채를 보내고 싶었습니다. 엘리야가 살아있구나. 엘리야의 믿음이 살아있구나. 엘리야의 완전한 회복을 보게 되는 거예요. 모든 피곤의 기색을 다 걷어내고 피곤의 기색을 다 기색이 사라지고 이제 폭군 아합왕과 싸움에서 그 용맹스러웠던 엘리야의 본연의 모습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쉼을 누린 후에 건강을 되찾은 엘리야의 모습입니다. 얼마나 감격합니까? 예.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팔 절 상반 팔 절 하반절 말씀인데요. 다시 한번 시작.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엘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예. 쉼, 그리고 그 다음에 엘리야가 취한 행동을 우리는 만날 수가 있습니다. 깊은 잠에서 쉼을 누리고 난 엘리야가 취한 다음에 행보입니다. 호렙산, 신의 산, 하나님의 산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사실 비틀거리며 브엘세바 로뎀나무 아래로 갈 때 믿음도 떠난 줄 알았잖아요. 하나님마저 엘리야를 떠난 것처럼 보이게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산 호렙으로 가는 엘리야는 여전히 하나님은 엘리야와 함께 하십니다. 이렇게 쉼은 마침이 아니라 아닙니다. 쉼 그리고 다음에는 또 다른 사명을 위한 새로운 출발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쉼 그리고 그 다음 엘리야는 하나님의 산, 어디로 갑니까? 호렙산. 호렙산으로 엘리야가 방향을 틉니다. 하루 이틀 여정이 아닙니다. 사십 일 밤낮으로 걸어서 갑니다. 그러고 보니까 대충 거리를 계산해도 삼천 킬로미터 내지 사천 킬로미터는 좋게 됩니다. 내비게이션 하나 없습니다. 둘레길도 아닙니다. 한 번 가본 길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어떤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가는 거예요. 예. 로뎀나무 그늘 아래 로뎀나무를 찾았던 그와 같은 걸음이 아닙니다. 같은 광야길을 가지만 그때는 죽을 맛으로 왔지만은 지금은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 천사와 함께 기쁜 마음으로, 감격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산 호렙산으로 엘리야의 씩씩한 발걸음을 옮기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극도, 극도의 탈진 상태의 엘리야를 쉬게 하신 이유는 바로 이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쉼 그리고 다음에 하나님의 산에 이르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또다시 시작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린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쉼 그리고 다음에 하나님의 일하심에 동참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칠 절 말씀인데요. 같이 시작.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성전에서 가르친 예수님, 그 피곤한 몸을 가지고 밤에는 감람나, 감람나무, 감나, 감람원에서 쉼을 가집니다. 쉼이 마침이라 마침이기 때문에 아니라 쉼 그리고 다음에 십자가를 지는, 그래서 인류 구원이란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완성시키기 위한 쉼이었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 믿음 생활을 하지만요, 때로는 우리도 쉬어야 할 때가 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 내가 쉴 마음이 전혀 없는데도 억지로 쉬게 할 때도 온다는 거예요. 갑작스러운 실직으로 인해서 쉬어야 할 때도 옵니다. 예기지 못한 질병으로 인해서 내가 하던 일을 멈춰야 할 때도 온다는 거예요. 가족 중에 어떤 아픔으로 인해서 또한 관계의 단절 같은 상황으로 내 의지와 상관없이 찾아오는, 내 의지와 관계없이 찾아오는 쉬어야 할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그 쉼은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것이요, 실패가 아닌 쉼입니다. 스스로 잘못됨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떠나버린 쉼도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다시 세우시기 위해서 허락하신 강제적인 쉼일 수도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때로는 슬프고 억울하고 고통스럽고 그렇게 느껴지지만 하나님은 그 시간을 통해서 내가 걷던 길을 잠깐 멈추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기 위해서 억지로 쉬어야 할 때도 온다는 사실입니다. 엘리야처럼 위대한 믿음의 사람도 이렇게 쉬어야 할 때도 온다는 그와 같은 이야기입니다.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서 더 이상 걸을 힘조차 없어 쓰러졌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떡과 물을 주시면서 일어나 먹으라. 내가 아직 가야 할 길이 있다. 내가 아직 가야 할 길이 있다. 지금 내가 쉬고 있는 쉼이 끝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내가 아직까지 가야 할 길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람의 눈에는 실직이 패배처럼 볼 수가 있고, 병상에 누운 시간이 낭비처럼 느껴질 수가 있고, 관계의 단절로 괴로움을 안겨줄 수도 있지만은 믿음의 눈으로 보면은 쉼이라는 것은 낭비가 아니고 하나님의 나를 떠난 것도 아니고 나를 다시 재단하시고 다시 만지시고 다시 고치셔서 똑같이 가야 할 호렙산, 호렙산의 귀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시기 위한 억지로 쉬는 쉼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에도 이런 분들이 많이 등장하잖아요. 모세를 보십시오. 미디안 광야 사십 년의 쉼 속에서 이스라엘의 놀라운 지도자로 하나님 만들어 가셨잖아요. 다윗 보십시오. 사울을, 사울을 피해서 십삼 년 동안 도망다니면서 주옥 같은 시편들을 얼마나 많이 만들어냈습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 보십시오. 억지로 옥중의 강제적인 쉼 속에서 소위 말하면 옥중서신 에베소서, 빌립보서, 그리고 골로새서, 빌레몬서라 같은 주옥 같은 성경을 기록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도 요한은 어떻습니까? 밧모섬이란 유배지에, 나와 아무런 상관없이 밧모섬이란 유배지에 가서 고립된 억지로 쉬는 쉼 가운데서도 하늘문을 열렸고 그 하늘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그 위대한 책 요한계시록이 밧모섬이란 유배지에서 억지로 쉬는 쉼 가운데서 기록할 수 있는 놀라운 은총을 얻었습니다. 억지로 멈춰진 순간에도 하나님의 손길은 여전히 작동하신다는 거예요. 강제적으로 내가 쉬어야 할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의 손은 멈추지 않고 움직이시고 작동하신다.
사랑하는 성도님, 혹시 한 주간 살면서 포기하고 싶은 그와 같은 상황이 있었습니까? 왜 나에게만 이런 고통이 있습니까? 왜 나의 기업에만, 나의 인생에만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건 하나님이 여러분을 떠난 것이 아니라 다시 재단하셔서 다시 쉼을 누리게 하셔서 호렙산에 놀라운 하나님의 일을 새롭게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임을, 계획임을 알아야 합니다. 자, 이렇게 선지자 엘리야의 두려움과 실패의 마음으로 로뎀나무로 아래 찾아갔지만 그 자리를 하나님은 당신의 품으로 만들어주셔서 엘리야를 품어주신 거예요. 얼마나 고나게 쉬었는지 누웠다가 또 일어나고 또 누웠다가 일어나는, 정말 푹 쉬는 그와 같은 쉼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쉼은 탈진의 어떤 종착지가 아니라 사역의 사명에 재시작하는 출발지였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구 절 이하의 말씀이에요. 같이 시작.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이 말씀이 여러분이 고백되는 믿음의 고백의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천팔백구 년이었습니다. 켄터키 주에서 태어난 한 사람, 이미 누구를 이야기하는지 알 겁니다. 에이브라함 링컨. 이분은요, 일곱 살이 되는 때에 집을 잃어버리고 길거리로 쫓겨납니다. 아홉 살이 되는 때에 어머니가 세상을 떠납니다. 그리고 이를 악물고 살아보았지만 서른두 살에 사업을 했는데 사업에 실패를 하고 맙니다. 그리고 삼십오 세에 약혼녀가 사망을 하고 맙니다. 서른여섯 살에 신경쇠약에 걸립니다. 사십오 세까지 일곱 차례 연속 선거에 낙선이 됩니다. 이 정도 되면 패닉 상태가 아니겠습니까? 아마 이 정도가 되면요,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도 있는 그와 같은 절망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품으셨습니다. 울던 어린아이가 엄마 품에 잠깐 안겼다가 나면 눈물도 멈추고 생글생글 웃는 것처럼 로뎀나무 그늘에서 하나님 품에 쉬었던 엘리야처럼 하나님께서 보내준 비전을 향해 지치지 않고 링컨은 달려갔습니다. 도대체 이 링컨으로 하여금 지치지 않고 이렇게 달려가게 했던 그 에너지는 어디서 나왔을까? 그의 어머니 낸시 행크스 링컨이란 어머니였습니다. 그 어머니 어떻게 했길래 어머니가 링컨에게 참 쉼을 주는 하나님을 보여준 거예요. 하나님을 가리킨 거예요.
아홉 살 때 링컨이 돌아갔습니다만 그 어린아이 품을 안고 링컨의 어머니는 교회를 찾습니다. 예배드립니다. 말씀을 읽습니다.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사실을 이 어린아이에게 각인시켜 준 거예요. 그러니 링컨의 마음속에는요, 누가 계신다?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어머니는 계시지 않지만 어머니가 만났던 그 하나님을 링컨은 품고 살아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링컨으로 하여금 절대절명의 순간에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회복의 놀라운 에너지를 만들어낸 줄로 믿습니다. 훗날에 링컨이 이제 고백하는 이 말씀 속에도 보게 되는데요, 어떤 고백을 했느냐? 내가 지금의 내가 된 것은 천사 같은 우리 어머니가 소개해 줬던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께 향한 기도의 덕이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오십한 살에 대통령으로 당선되는데, 미국의 대통령, 어디 대통령으로? 미국의 대통령이 되는 거예요, 오십한 살에. 그리고 이분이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어떤 말을 남겼느냐? 내가 걷는 길은 험하고 미끄러웠다. 나는 자꾸만 미끄러져 길바닥 위에 넘어지곤 했다. 그러나 나는 곧 기운을 차리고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길이 약간 미끄럽긴 해도 낭떠러지는 아니야. 나는 기도하지 않고는 하루도 살 수 없다. 나는 성공보다 실패를 통해 더 많은 것을 배웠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로뎀나무 그늘에 버려두지 아니하셨고 오히려 그곳에서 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하나님의 산 호렙 산을 향하여 출발하게 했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그 하나님은 링컨에게도 동일하게 찾으시고 인도하시어 결국 미국 역사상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 지금도 미국 역사의 대통령 가운데 최고의 존경받는 링컨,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으로 자리매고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이루어내신 놀라운 금자탑인 줄로 믿으시면 아멘. 훌륭한 선장은 거센 풍랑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거센 풍랑을 이용하여 더 빨리 배를 앞으로 나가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 나만 당한 고난이냐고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원대한 희망을 향해 항해를 시작할 수 있는 멋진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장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하나님은 오늘 엘리야를 하여금 쉼, 그리고 다음에 어떤 사역을 호렙산에서 준비했습니까? 세 가지 사명을 위임했는데요. 하사엘에게 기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했고, 예후에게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했습니다. 두 분의 왕을 세웁니다. 그리고 엘리사에게 기름 부어 선지자의 역할을 대물림하게 했던 위대한 엘리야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번에 베트남 장신대 특강차 참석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다시 가야 할 호렙산을 분명히 볼 수 있었습니다. 사 년간 신학을 공부한 후 시험에 합격한 졸업생이요 열 명 정도가 되었습니다. 예, 이 졸업생들은 이미 예배당을 다 갖고 있어요. 교인들이 적어도 육십 명 내지 칠십 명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 담임 전도사예요. 그리 열 명의 졸업생은요 이미 육백 명, 칠백 명의 믿음의 사람들이 그 베트남 공산 지역에, 공산 지역에 숨어서 지금요 예배를 드리고 구원받은 그런 숫자입니다. 이뿐 아니라 재학생이 한 오십여 명이 되는데요, 재학생이 눈물로 기도하면서 그 마음속에 신앙의 열정을 품고 또다시 이제 신학 공부를 해서 복음을 전가하는 사역자들이 준비되어 하는 거예요. 이분들의 이 기도는요, 우리가 드리는 기도하고는 다른 기도예요. 목숨을 건 기도예요. 이틀씩 오는 거예요. 삼 일씩 열차를 타고 그 현장에 오는 거예요. 숨어서 예배를 드리면서 마음속에 뜨거운 복음의 열정이 되살아나는 거예요. 오늘 오층의 장로님도 그런 기도를 하셨습니다만은, 예. 사실 저는 이번에 좀 힘이 들었습니다. 이 젊은 사람들하고 호흡을 맞춰서 함께 이렇게 일정을 하다 보니까 힘이 들었고, 저는 성찬식도 집례를 했어요. 아마 그들에게 처음으로 아, 성찬식은 이렇게 집례하는가 보다 하고 보여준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희망샘교회가 걸어가야 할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서는 도대체 어떤 일을 우리가 해야 될까요? 저는 세 가지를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희망샘교회 한 분 한 분 성도님들이 믿음의 확신을 가자는 거예요. 호렙산은 하나님의 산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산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한 분 한 분들이 선대의 크리스찬을 넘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면은, 우리 모두가 엘리야가 된다면은 그 믿음의 확신을 갖자는 거예요. 두 번째로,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한다 하면서도 엘리야처럼 위대한 믿음의 역사를 우리가 이뤄나가지만요, 우리 앞에 엘리야처럼 고난과 고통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 고난과 고통이 온다고 해서 하나님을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다거나 떠나지 않은 것이, 떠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고통 가운데 우리가 참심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호렙산의 하나님 일을 우리가 함께 동참하는 그와 같은 일을 하자는 거예요. 세 번째로, 믿음의 확신으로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그 멋진 선교의 사명 우리가 감당하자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가하기 위해서 때로는 베트남이나 외국으로도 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만은 우리 국내에서 그 복음을 기다리는 분들, 여러분의 가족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친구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이 아끼는 사랑하는 지인일 수도 있습니다. 그분들이 예수가 없다, 없다면 그분들에게 복음을 전가하는, 복음을 전가하는 그 일이 우리 희망샘교회 미래의 칠십 년, 팔십 년을 바라보면서 엘리야가 도착했던 호렙산, 호렙산이 바로 복음 전가하는 그 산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드리는 예배를 통해 지친 우리의 영혼이 참쉼을 얻으시고, 그리고 다음에 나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수 있는 멋진 엘리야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믿음의 사람 엘리야가 되게 도와주시고 엘리야 영성을 회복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호렙산에 우뚝 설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